오늘 말씀의 주제는 세상 권세에 대한 성도의 태도, 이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서 세상 권세에 대해 어떤 입장을 취하냐, 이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니까 교회와 정치의 관계, 이런 질문이죠. 또 그리스도인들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질문을 갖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 복종을 해야 되는데, 현실적인 세상에 있는 권세들에 대해서 어떠한 태도를 취해야 되느냐, 이런 질문을 갖습니다. 교회와 국가와의 관계, 이것은 오랜 시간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킨 주제입니다. 존 스토트라는 신학자는 로마서 강해에서 교회와 국가의 관계에 대해서 네 가지 모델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가 국가가 교회를 통제한다는 국가 만능론이 있고요. 두 번째는 교회가 국가를 통제한다는 신정에 대한 내용이 있고, 세 번째는 국가가 교회에게 호의를 베풀고 또 교회는 그 호의를 계속 받기 위해서 국가의 편의를 도모해 주는 타협 아닌 콘스탄틴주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 교회와 국가가 건설적인 협력 정신으로 하나님이 주신 각자의 독특한 책임을 인정하고 격려하는 동반자 관계다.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이 존 스토트는 네 번째가 로마서 13장에 나오는 바울의 가르침과 가장 일치하는 듯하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있고 또 교회가 있고 국가가 있습니다. 교회와 국가는 서로 다른 역할을 지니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과 국가 양자에 대해서 의무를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십니까? 현실적인 세상에 있는 권세들에 대한 바른 태도가 무엇일까요? 그것에 대한 이 질문에 대해서 본문은 어떻게 답을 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을 보시면 1절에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권세는 국가와 정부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전적인 의미로 국가는 일정한 영토가 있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로 구성이 되어지고 또 주권에 의한 하나의 통치 조직을 가지고 있는 사회 집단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는 3요소가 있죠.
국토가 있고 국민이 있고 주권이 있는, 그렇게 정의하죠. 또 정부는 입법, 사법, 또 행정의 3권을 포함하는 통치기구를 통틀어 이르는 말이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여기다 한번 덧붙인다고 하면 각 사람 위에 있는 권세는 그 통치기구에 소속이 되어져서 집행하는 사람들까지를 이제 포함할 수 있겠죠. 자, 그리스도인들도 국가에 속해 있고 또 정부의 통치를 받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그리스도인들이 이 세상 권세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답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성경이 이 국가와 정부에 대해서 어떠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보는 것이 우선적일 것 같습니다. 근데 본문은 이 국가와 정부의 권세와 사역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역이 있다는 거예요. 정부와 국가에도 사역이 있다. 사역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일이다 이런 것이거든요. 하나님이 뜻하시는 것이 있다 이런 건데, 정부에는 권세가 있고 또 사역이 있다 이렇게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국가의 정부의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 이렇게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어요. 자, 1절 중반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그랬어요. 권세는 누구로부터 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났다. 1절 하반절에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웠다는 거예요, 모든 권세는. 그리고 2절 상반절에 보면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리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르는 거다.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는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세상의 권세는 누구로부터 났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나고 하나님이 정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 권세를 가지고 집행하는 자들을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의 사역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권세를 거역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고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국가와 정부의 권세, 이 위에 있는 권세가 누구로부터 비롯됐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고, 이것을 집행하는 자들은, 이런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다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된, 받은 사역을 지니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붙인 이 사역이 누구의 어디에 있다는 거예요? 위로부터 위에 있는 권세들, 그러니까 국가와 정부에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역이 있다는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면 4절 상반절에 보세요. 그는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그랬어요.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니라. 선을 베푸는 자니라. 그리고 4절 하반절에 곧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를 따라 보응하는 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6절 하반절에 보니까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그랬어요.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그러니까 본문은 국가와 정부의 모든 권세와 사역이 누구로부터 비롯된다? 하나님으로부터 부여되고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국가와 정부에 기대하는 사역이 뭐냐면 선과 악에 관련이 되어 있어요. 선과 악에. 그래서 3절에 다스리는 자들은 선한 일에 대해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권세를 두려워하지 않으려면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칭찬을 받으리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국가와 정부에 다스리는 자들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네게 선을 베푸는 자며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 악을 행하는 자에게 진노하심을 따라서 보응하는 자다라고 하는 이 사역을 하나님이 기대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러한 역할에 대해서 베드로 사도도 말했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3절 14절에 보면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왕이든 총독이든 위에 있는 권세는 뭘 하냐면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해서 보냄받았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질서를 위해서 보냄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선을 장려하고 악을 처벌하는 것이 국가의 보편적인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그랬어요. 그러므로 복종하지 아니할 수 없으니 진노 때문에 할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진노를 피하기 위해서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그랬어요. 양심을 따라 할 것이라. 자, 국가의 역할이 뭐라 그랬어요? 악을 처벌하고 선을 증진하고 선에 대해서 보상하는 것이라면 복종하며 사는 것이 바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세금을 내는 이유에 대해서 말합니다. 국가와 정부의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국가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세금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해요? 다 돈이 필요하니까 세금을 내라는 거죠.
다스리는 자들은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국가를 향한 사역에 힘쓰고 있으니 모든 사람에게 의무를 다하라 그럽니다. 조세를 바쳐야 될 사람에겐 조세를 바치고 관세를 바쳐야 될 사람에겐 관세를 바치고, 그리고 두려워할 이는 두려워하고 존경할 자는 존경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래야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권세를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다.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기대하는 사역이 있다는 거예요. 선을 장려하고 악은 징벌하는 그런 분명한 하나님의 사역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은 자들이 다 누구의 사역자다? 하나님의 사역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가운데도 좀 뭔가 이렇게 고구마를 많이 먹은 듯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이 속에 뭔가 이게 답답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안 그러신가? 어떤 의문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세상의 모든 권세가 선을 장려하고 악을 억제하고 처벌하는 이 국가의 보편적인 책임을 다 감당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선과 악이라고 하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이라고 하는 기준도 다 다르잖아요. 어떤 국가의 구성에 따라서, 통치 이념에 따라서 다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국가와 정부에 기대하는 것은 선을 장려하고 악을 처벌하는 것이지만, 우리가 겪게 되는 인간적인 실상은 이와는 너무나 다른 면이 많기 때문에 혼란스럽잖아요. 다스리는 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권세를 알지 못하고 그 권세를 오용해서 도리어 선을 행하는 자들을 핍박하여 하나님이 주신 그들의 의무를 뒤엎는데도 우리가 복종해야 되느냐, 이 의문이 들잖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무조건 복종해야 되는 것은 아니죠. 자, 그렇다면 또 분명한 불복종의 기준을 우리가 또 제시를 해야 되잖아요. 불복종의 기준이 뭐냐? 우리는 국가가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한다면 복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게 한다면 복종할 수 없는 거예요. 국가가 하나님이 금하신 것을 명하거나 하나님이 또한 하라고 명하신 것을 금한다고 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명백한 의무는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국가에 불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에는 이런 예들이 많이 있잖아요. 바로가 히브리 산파들에게 명하죠. 갓난 사내 애들을 죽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그 산파들이 순종하기를 거부했어요. 생명을, 목숨을 걸고 거부한 거죠. 산파들이 바로보다 누구를 더 두려워했냐면 하나님을 더 두려워해서 애굽 왕의 명을 어기고 남자아이들을 살렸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모든 신하에게 금신상에 엎드려 절하라는 포고를 내렸을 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순종하기를 거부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들이 접해야 되는 것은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불 가운데서 이들이 나왔어요. 다리오 왕이 30일 동안 아무도 자기 외에 다른 신에게나 사람에게 기도하지 말라는 칙령을 내렸을 때 다니엘이 순종하기를 거부하죠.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와서는 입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어놓고 늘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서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그가 사자굴에 던져지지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에 가보니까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 공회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전파하지 말라 그랬어요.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 말도 하지 말라, 아무것도 전파하지 말라 금했을 때 베드로와 사도들이 뭐라 그럽니까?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권세 아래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해야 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선한 뜻에 우리가 복종해야 되죠. 여러분, 권세들에게 지금 복종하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죠. 바울이 말하고 있지만 결코 그리스도인들은 국가와 정부의 권세 아래 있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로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휘하에 있다, 이렇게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다 누구 안에 있어요? 자, 우리가 다 누구 안에 있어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모든 권세는 누구 아래에 있어요? 그리스도 아래에 있어요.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분이 예수님이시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누가 있어요? 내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어떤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그러지만 우리가 그들의 아래에 있기 때문에 복종하라는 말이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니다. 우리는 오히려 세상의 권세가 우리 휘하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인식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기대와 달리 역행하는 이 권세, 세상 권세들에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엇을 해야 되느냐? 첫째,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권세들을 위해서 중보자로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기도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들이 하나님의 이 기대에 부합해서 선을 장려하고 악에게 징벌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되고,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면 하나님, 지금 하나님이 세우신 권세들이 하나님의 기대와는 달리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노엽게 하고 국민들에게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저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부어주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대해서 감찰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저들이 하나님의 정의를 알게 하시고, 혹여 그것이 불가능하면 하나님이 저들을 벌하시고 충성되고 나라를 생각하는 사람들을 그 자리에 앉혀주셔서 나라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첫 번째 뭐 하라고요? 우리가 중보자로 서야 된다는 거지. 두 번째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언자적인 목소리를 분명하게 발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언자적 목소리. 그러니까 예언자적인 목소리라는 것은 앞에 일을 앞에 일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결코 세상의 권세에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은 당시의 권세들이 백성들을 박해하고 착취하고 어렵게 하니까 그들 앞에 섭니다. 세례 요한을 따르는 자들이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을 선동해서 반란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홀로 그들을 향해 외쳐요. 뭐라고 외칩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헤롯 왕이 동생 빌립의 아내를 자기 아내로 취한 것에 대해서도 책망을 합니다. 여러분, 예언자적인 목소리를 발해야 됩니다. 세례 요한이 그로 인해서 순교하지요. 그런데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려 하리라는 이 세례 요한 본인의 예언자적인 선포가 그에게 이루어지죠. 여러분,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예언자적인 선포를 할 수 있는 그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담겨지기를 축복하고요. 그럴 수 있는 담대함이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막 어떤 욕하고 비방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정확하게 그것을 드러내는 것이 예언자적인 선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국가가 어떤 통치 이념이나 뭐 어떤 사상이나 이런 거 가지고도 구분이 되지만 같은 나라에도 진영이 달라지잖아요. 진영이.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느냐? 어떤 진영 논리가 아니라 말씀이 심령에 있어야 돼요. 그 말씀이 예언자적으로 선포가 되어지고 삶 속에서 드러내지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예언자적인 선포 그리고 예언자적인 삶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내 사상이나 진영 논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곡해하고 이용하는 자들이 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렇다 그러면 내가 어떤 이념이나 어떤 진영의 논리까지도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고 예언자적인 선포를 감당하는 사람들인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권세들에게 맞서서 무력을 사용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역사 속에서 보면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 중에는 어느 누구도 악한 권세들에게 맞서서 무력을 사용하고 저항하고 무력으로 저항하고 개혁하려 했던 사람이 없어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칼을 쓰는 자는 칼로 흥한 자는 칼로 망한다 그러시잖아요. 예수님도 세례 요한도 수많은 군중들이 따랐지만 그들을 정치 집단에 의해서 무력으로 저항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유월절에 명절을 새로 왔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서 예수님을 앞세워서 뭔가 큰 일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루살렘의 그 좁은 지역에 모여들었던 사람들이 엄청난 인파거든요. 그들에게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내가 너희들이 원하는 왕이 되어 주겠다 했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 걸고 예수님을 따랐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으셨어요. 군중을 이용해서 정치적인 메시아가 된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서 어리석고 거리끼는 죽음을 죽으셨어요.
그렇지만 그 죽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세상 권세들에게 무력으로 저항하거나 힘으로 개혁하기보다는 그들을 위해서 중보자로 서야 되고, 그리고 예언자적인 선포가 있어야 되고, 근데 여러분, 이것이 무기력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권세를 드러내는 가장 강력한 능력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모두가 깨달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힘을 모아서 숫자를 모아서 뭔가 힘으로 하고 세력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정한 능력은 어디서 오느냐? 기도에서 오고 예언자적인 선포에서 온다는 거예요. 이것은 무기력한 것이 아니라 정말 참다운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인간의 모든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의 권세라고 하는 건 그 권세가 실제 하나님께 있는 것을 드러내는 하나의 도구일 뿐이에요. 세상 권세는 하나님의 진정한 권세를 드러내는 도구일 뿐이라는 것이에요. 세상의 권세에 대해서 순종하라는 것은 나라에 순종하고 세금을 잘 바치면 구원받는다는 말이 아니라 그런 권세가 누구에게서부터 왔느냐는 것을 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세상의 모든 사람을 다 자기의 권세로 다스리는데 국가라는 도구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가의 권력만 보는 사람은 불신자예요. 성도는 국가를 다스리는 진정한 권세 되시는 주님을 보는 거죠. 여러분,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은 보이는 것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건, 영이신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보이지 않지만 실제적인 능력인 이면의 힘을 보는 거죠. 이면의 권세를 보는 거죠. 이면의 권세가 여러분들에게 보여지기를 축복합니다. 따라서 성도는 다스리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빌라도에게 말씀하셨듯이 위에서 주지 않았더라면 당신에게는 나를 어찌할 아무런 권한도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빌라도의 언도에 따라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셔야 되고 죽으셔야 되잖아요. 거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권한을, 권세를 주지 않았다면 당신은 나를 어찌할 아무런 권한도 없다.
그러니까 이 말 속에는 뭐 하는 거예요? 내가 죽는 것도 누구 뜻이다? 하나님의 뜻이다. 빌라도 당신의 권세가 아니라 위로부터 주신 그 권한 때문이다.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빌라도는 권세를 잘못해서 사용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었습니다. 그러할지라도 빌라도가 이 일을 위해 사용한 권세는 누구에게서? 하나님에게서 위임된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제자들도 대적자들도 다 끝났다 이렇게 여겼어요. 다 끝났다. 제자들은 절망했고 대적자들은 안도한 거예요. 아, 우리 걸림돌이 없어졌구나 이렇게 안도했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지죠? 하나님이 예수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만물을 말씀을 성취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위임된 권세가 있어요. 그리고 그 권세를 사용한다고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교통경찰관이 자기 직무를 잘 감당한다 그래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행정공무원이 어떤 행정하는 일들을 깔끔하게 잘한 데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위임된 권세가 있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와 그리스도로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대통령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졌다 해도 어떠한 법도 만들 수 있다 해도 회개하고 예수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참된 권세자는 누구예요? 참된 권세자는 누구이십니까? 권세를 받은 자들이에요? 권세를 주시는 분이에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자기 뜻대로 세우기도 하시고 폐하기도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가 참된 권세자이십니다. 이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권세를 아들에게 위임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인자됨을 인하여, 인자됨이라 하는 것은 다니엘서 7장 13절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사람과 같으신 이가 구름을 타고 오셨잖아요. 이 의미가 뭐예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인카네이션 하신, 성육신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구원의 길을 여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것을 다 위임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모든 심판과 생명을 살리는 권세를 다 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에게 있는 권리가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정말 중요한 권리가 자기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시고 얻을 권세도 있으시다는 거예요. 죽이고 살리고 심판하시는 권세가 다 주님께 있습니다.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권세들이 다 그에게서 창조되었고 그를 위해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가 만물의 으뜸이 되십니다. 여러분, 성도에게는요, 세상의 권세조차 그 아들의 권세를 증거하는 권세일 뿐입니다.
그 권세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분명하게 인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을 하나님이 받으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 영적인 예배입니다. 세상 권세는 몸은 죽일 수 있어요. 그러나 영혼을 죽이지 못합니다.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고 이 모든 것들이 두려움의 발로는 아닌가, 두려움에서 나온 것은 아닌가 한번 살펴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권세 위에 권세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죽고 사는 거 하나님께 있어요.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내 몸을 하나님께서 받으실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고 있는가, 이 부분에 먼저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날들을 영적 예배자로 살아드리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